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산 볼파크입니다. 2023 KBO 퓨처스리그 주말 3연전 첫날입니다. 오늘은 NC 다이노스 대 삼성 라이온스의 팀 간 16번째 맞대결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임용수입니다. 진필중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NC의 선공입니다. 라인업 알려드리죠. 1번 이루수 박주찬, 2번 중견수 박시원, 3번 지명타자 정진기, 4번 우익수 김범준. 30경기라서 28과 3분의 1이닝 1승 3패 8.89라는 성적 자체가 어울리질 않고요. 28과 3분의 1이닝에 4사구 65개. 자, 라인업부터 소개를 해드리죠. 삼성은 1번 좌익수 김상민, 2번 중견수 강준서, 3번 지명타자 김동엽, 4번 우익수 윤정빈.
황동재 선수가 3, 4주의 그 어깨 재활을 거쳐서 오늘 첫 등판이거든요.
네네.
130km 후반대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6구 잡아당긴 타구 3루 정면 바운드 약간 튀었죠. 다시 빠르게 잡아서 1루 늦었습니다.
근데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예. <laughs> 몸쪽 공 퍼올린 타구, 자 멀리 가는 타구 우익수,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워닝 트랙 어렵게 처리를 해냅니다. 윤정빈 선수의 점프 캐치. 2구 높은 볼 대처합니다. 높이 뜬 공 좌익수가 쫓아갑니다. 좌익수 처리를 해냅니다. 투아웃. 원볼 노스트라이크 제2구 바운드. 자, 지금은 중견수가 처리를 해냅니다. 3아웃. 자, 그러나 스트레이트 볼넷, 선두타자 볼넷 걸어나갑니다. 어호, 두 타자 연속해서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타석의 김동엽. 5구 잡아당긴 타구죠. 자, 3루간 유격수가 잡아서 2루 던집니다. 2루 세이프. 주자 올 세이프. 주자 만루입니다. 오, 밀어내기 한 점 몸에 맞는 볼입니다. 엉덩이에 맞았어요. 밀어내기로 첫 점수 얻어가는 삼성 1대0입니다.
본인이 좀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대화도 나누고요.
원볼, 그렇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자, 지금은 스윙 스트라이크 변화구로 삼진 잡아냅니다. 원아웃. 어쨌든 지금 오늘 삼성의 라인업에서는 2번 강준서, 3번 김동엽을 제외하고 다시 공 빠지죠.
어?
그 사이에 3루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두 점째를 만들었고요. 주자 3루와 2루로 바뀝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또다시 만루. 오현석 선수가 또 9회 말에 홈런 하나 쳤잖아요.
그렇죠.
낮은 공 파울입니다. 좌익수가 쫓아갑니다. 빠르게 쫓아가죠. 파울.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안쪽 라인 안쪽 들어갑니다. 라인 안쪽 들어갑니다. 루상에 주자 두 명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2타점 2루사 오현석. 바로 오현석이 이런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4대 0이 됐습니다. 아직 롯데 만나서 그렇게 좋았다고 하고요.
그러니까요.
자, 지금 센터죠. 지금 맞고 굴절되죠. 절묘한 위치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루상의 주자 두 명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재상의 2타점 적시타 6대 0으로 더 멀리 달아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중간이죠. 중견수가 좌익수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그리고 2루 던져 봅니다만은 세이프. 이제 투아웃이에요. <laughs> 6구 스윙 아웃! 야, 어렵게 어렵게 이닝이 끝이 납니다. 자, 이제 NC의 2회 초 공격 홍무원 선수로 바뀌었어요. 스트레이트 볼넷 나오자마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한석현 걸어나갑니다. 변화구 대처합니다. 지금 3루간 빠져나간 안타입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빠르게 공 놓쳤어요. 공 놓쳤어요. 자, 일단은 뭐 한 점 만회합니다. 6대 1이 됩니다. 최보성 1타점 적시타. 주자 2루와 1루, 타석의 8번 타자 박성재 초구 3루수 잡아서 베이스 밟아 아웃. 그리고 1루 던져서 아웃입니다. 병살타입니다. 그러면서 투아웃이 됐고 주자는 2루. 자, NC의 두 번째 투수 이주영 선수입니다. 35경기 나와서 현재 2승 2패 1홀드 3구. 자, 이번에도 빗맞은 타구 투수가 잡아서 1루 세이프! 지금 너무 여유를 부렸나요, 이주영 선수가? 2구입니다. 2구 땅볼 2루수가 잡아서 2루, 2루! 어렵게 아웃이 되기는 했습니다. 어이구, 지금도
<laughs> 지금
선행주자 아웃, 투아웃 주자 1루, 타석의 6번 타자 김재성 바운드볼 그 사이에 놓치지 않고 2루 간다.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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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에서 아웃입니다. 2루 아웃. 야, 박성재 선수의 넥스트 플레이가 아주 깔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김범준 걸어나갑니다. 2구 좌중간이죠. 중견수 달려납니다. 중견수. 와, 지금 잡질 못했어요. 잡질 못했어요. 마지막에 다이빙 캐치 시도해봤지만 완전히 공을 포구하지 못했습니다. 강주선 선수가 빠르게 달려나왔는데요. 이제 2구 2구, 지금은 센터 쪽 안타입니다. 주자 만루. 3구 땅볼 유격수 잡아서 2루 아웃. 오! 그 사이에 일단 3루자가 들어왔어요. 6대 2가 됐고요. 2구 잡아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입니다. 장타 코스. 김태구는 빠르게 1루 돌아서 2루까지 2루 2루 들어갑니다. 2루 안착 2루타. 2구 2구 높이 뜬 공 우중간이죠. 중견수 우익수 함께 쫓아갑니다. 자, 지금은 완전히 빠져났고 장타 코스로 인해서 김태구 선수는 홈으로 들어오죠. 1타점 2루 타입니다. 박주찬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6대 2가 됐습니다. 자, 이민호로 교체됐습니다. 9경기 7과 3분의 2이닝 오늘 2타수 2안타. 2루수 잘 쫓아갔고 1루에 던져 처리. 박주찬 선수가 잘 처리해줍니다. 원아웃. 자, 타석의 9번 타자 안주영 초구. 자, 1, 2루간 빠진 안타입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세 번째 타석에서 자신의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안주영.
2구. 아, 2루수 잡았다 놓쳤어요. 놓쳤어요. 1루, 1루에서 10. 야, 여기서 잡는 데까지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주찬 좀 아쉽습니다. 에러로 기록됩니다. 제 3구. 몸쪽 몸에 맞는 볼입니다. 만루. 자, 지금 높이 뜬 공. 자, 위치 애매하죠. 2루수. 잡지 못했어요. 3자 홈으로 들어오고 다음 주자. 자, 공 빠진 사이에 또다시 홈으로 온다. 홈으로. 자, 홈에서 홈인 2점으로 더 내고 주자 3루와 2루가 됩니다. 8대2가 됩니다. 3구 센터 쪽 안타입니다. 루상의 주자 2명 여유있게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윤정빈의 2타점 적시타 10대2가 됩니다. 자, 이명원 선수로 교체됐어요. 인천고등학교 졸업한 선수고요. 포울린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아, 지금 높이 뜬 공 좌익수가 빠르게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 잡았습니다. 원아웃. 자, 주자 1루 있고 타석의 윤정빈 잡아당깁니다. 오, 1루 쪽 페어 빠져나갔고 1루자 2루 돌아서 3루까지 타자전은 2루까지 들어갑니다.
오,
주자 3루 2루 추 높이 뜬 공. 자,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펜스 근처 넘어가느냐? 아, 펜스 상단 맞고 떨어졌죠. 루상의 주자 2명 모두 홈으로 들어오고 타자전은 2루까지 김민호의 2타점 2루 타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12대2 10점 차로 달아납니다.
야, 대단하네요.
와, 2구 잡아당긴 타구 1, 2루 아니죠. 2루수가 잡아서 1루 던져 처리를 해냅니다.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3루로 갑니다. 오!
오호,
오호! 야, 이게 계속해서 몸에 맞는 볼이 나오는데요. 자, 2루수가 잡아서 1루에 던져 처리. 자, 이렇게 해서 3아웃 어렵게 이닝이 끝이 납니다. 자, 맹성주로 교체됐습니다. 7경기 13이닝 3패. <laughs> 높이 뜬 공 유격수 잡았습니다. 오늘 조언을 더 많이 해주시겠는데요.
그럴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안타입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주자 2루 1루.
약간 높은 볼이죠. 비껴맞은 타구는 안타로 연결됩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빠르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서준규 1타점 적시타입니다. 12대 3. 8구. 자, 지금은 3루간 빠져나갑니다. 1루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고요. 1루자는 3루까지, 타자죠 2루까지. 아, 1루에 일단 멈춰서 한 점 만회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또 쫓아가는 점수가 나오죠. 12대 4. 4구 3진입니다. 투아웃. 자, 이번엔 좌중간이죠. 좌중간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 아, 지금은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대로 경기 끝. 야, 윤정민 선수가 기가 막힌 수비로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처리합니다. 12대 4 삼성 승리.
야,
야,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진짜 멋지게 처리를 해주네요.
자, 저는 이게 빠지는지 알았거든요.
예.